비가 내렸다 안 내렸다 하는 오늘이에요. 하늘에서는 비가 막 내린다고 일기예보를 했었죠. 하지만 비가 막 내리는 오늘 같은 날에도 마음은 좀 화창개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비가 올지라도 비가 안 올지라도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조금 화창한 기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 만들어 볼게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열두 시 반에 진행하는 엘미라님과 같이 방송을 진행해야 되는데요. 엘미라님이 한 달 동안 고국 키르기즈스탄에 돌아가셨습니다. 한 달 후에 다시 돌아올 거예요. 다음 주부터는 아마 이 기 라디오 디제이들과 함께 진행하게 될 거고요. 아마 오늘 열두 시 반과 두 시 프로그램은 제가 혼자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지루하지 않게 좋은 음악과 재밌는 이야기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열두 시 반의 첫 곡입니다. 왠지 밤에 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낮에 듣네요. 비가 올 것 같아서 듣습니다. <laughs> 자, 나얼의 곡이에요. 한여름밤의 꿈으로 첫 곡 시작하겠습니다.
별들도 참.
지금 들었던 곡은 한여름밤의 꿈이라는 곡이었습니다. 나얼의 곡까지 함께 들으셨고요. 오늘은 좀 잔잔한 곡들 위주로 좀 함께 들어볼까요? 왜냐하면 비가 올 것 같기 때문에죠. 하지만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노래, 원하시는 이야기 있으시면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문자와 사연으로 함께 방송 만들어 갈 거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곡은 제이미 컬럼과 그레고리 포터의 앨범 중에서 준비했고 I Think I Love 그리고 I Fell in Love Too Easily 라는 곡입니다. 나는 내가 사랑에 빠진 것 같아. 나는 천천히 사랑에 빠졌어요 라는 곡인데요. 두 곡 이어서 이어지는 분위기로 함께 들어볼까요?
Think I love even our most casual embrace.
My heart should be well schooled.
네, 노래 지금 방금 나갔던 노래 좋죠? 그레고리 포트의 앨범 중에서 I Fall in Love Too Easily 라는 곡이었습니다. 나는 천천히 사랑에 빠졌어요 라는 곡이었고요. 그 전 곡은 제이미 컬럼의 I Think I Love 이라는 곡까지 두 곡 이어서 들으셨네요.
자, 그러면은 다음 곡 한 곡 들을까요? 계속 이어서 이어지는 분위기 앨범들, 뭐 아주 신나는 노래는 아니고요. 이어지는 분위기 앨범들 위주로 준비했어요. 좀 잔잔하게 듣기 좋은 음악들 위주로 계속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물론 여러분의 신청곡 받고 있어요. 특별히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이용객 여러분들의 신청곡 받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이야기, 원하시는 음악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신청곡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곡 바비킴 앨범 중에서 한 곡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바다 바다 저 끝 어딘가 사랑을 찾아서 oh yeah 하얀 꼬리 세워 길 떠나.
하루 사는 일에 지칠 때면 내게 말해요. 항상 그대의 지쳐있는 마음에 조그만 위로.
지금 들었던 곡은 유희열의 곡이었습니다. 토이 유희열 앨범 중에서 그럴 때마다 라는 곡까지 함께 들으셨고요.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와 함께 방송 듣고 계세요. 잔잔한 음악들로 함께 듣고 계시는데요. 오늘 비가 올 것만 같은 하늘이 울먹울먹 하고 있는 하늘이어서 잔잔하면서도 들을 수 있는 분위기의 앨범들 중에서 계속 함께 음악 나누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의 신청곡, 여러분의 이야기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보내주셔도 돼요. 제가 다 들려드릴게요. 자, 오늘 분위기 앨범들 위주로 맞는 분위기 계속 이어서 들려드릴 건데요. 오늘은 불타는 금요일이기도 하지만 장마가 시작되는 금요일인 것 같기도 해요. 다음 노래 조대시의 앨범 중에서 준비했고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Lately 함께합니다.
Had the strangest feeling with no vivid reason here to find.
Blue velvet, bluer than velvet was the night, softer than satin was the light.
자, 좀 잔잔한 곡들 위주로 계속 함께 음악 들어봤네요. 방금 나왔던 곡도 너무나 분위기가 좋지요. 음, 제가 좋아하는 곡들 위주로 좀 계속 음악을 듣고 있어요. 비 오, 비가 왔다가 비가 안 왔다가 비가 왔다가 비가 안 왔다가 해가 갰다가 해가 개지 않았다가 계속 그러네요. 햇빛이 쨍쨍 비치는 날 비가 오니까 호랑이 장가 가나요? 음, 어쨌든. 자, 오늘 날씨가 좀 애매모호합니다. 그렇지만 애매모호한 날씨일지라도 여러분의 기분은 화창했으면 좋겠네요. 다음 노래 준비했고요. 함께 들을 수 있는 음악들 위주로 신청하신 곡 한 곡 있는데 우리 이은영 사업단 우리 팀장님이 보내주신 곡입니다. 에스지 워너비의 단발머리 듣고요. 비슷한 노래 스타일로 함께 이어서 몇 곡 엮어볼게요.
나를 위해 꽃다발을 전해주던 그 소녀. 오늘따라 왜 이렇게 그 소녀가 보고 싶을까?
방금 들었던 곡은 데이브레이크 앨범까지 함께 들려드렸습니다. 데이브레이크의 단발머리까지 함께 들으셨고요. 그전 곡은 우리 이은영 팀장님께서 신청하신 에스지 워너비의 단발머리 두 곡 이어서 같은 제목의 원곡은 조용필 씨의 곡이었죠. 자, 단발머리까지 쓰다 보니까 벌써 오늘 열두 시 반 타임에 마지막 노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노래 준비했냐면 뭐 역시 여러분들이 재밌게 들으실 만한 그리고 좋아하실 만한 곡들 위주로 계속 이어서 함께 들어볼까 해요. 오늘 금요일인데 오늘 제가 좀 잔잔한 음악들로 좀 계속 함께 들려드렸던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조금 지루하셨나요? 아니면 그래도 들어줄만 하셨나요? 아, 이따가 두 시 시간에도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한 시간 동안 더 진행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루하지 마시고 삼십 분 동안 잠깐 대기하셨다가 음악 편하게 들으시면서 기다리셨다가 함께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노래도 역시 멋진 노래입니다. 방금 조용필 씨의 음악으로 함께 들려드렸으니까 조용필 씨의 음악을 리메이크한 곡으로 함께 들었으니까 다음 곡은 조용필 씨의 곡으로 오늘 이 부 순서 우리 엘미라님이 안 계셔서 제가 대신 진행하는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 잠시 있다가 두 시에 다시 여러분과 함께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삼십 분만 잠깐 기다려주세요.
내가 돌아서면 두 눈이 마주칠까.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